반갑습니다. 오늘은 매일매일 수능 한 문장. 자, 여섯 번째 문장. 세포들, 어떤 세포죠? 이건 주격관계 대명사네요. 당신의 손 근육이, 자, help는 5형식입니다. 여기 관계사절에서 동사고요. 목적어고요. 목적 보어가 되겠습니다. 당신의 손 근육이 reach out은 쭉 뻗어서 닿는 거죠. 어디로 뻗냐? 한 물체로. 자, 여기가 본동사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가 됩니다. 그리고 need to know, 알 필요가 있다가 본동사가 됩니다. 자, 해석상으로는 당신의 손 근육이 한 물체로 쭉 뻗어서 닿도록 돕는 세포들은, 핵심 주어는 세포들이 될 것이고요. 알 필요가 있다, 목적어죠. 사이즈와 위치를 그 물체에. 하지만 그 세포들은 세포입니다. 알 필요는 없습니다. 색깔에 관해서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도 열공 행복합시다.